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역줄기 볶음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재료는 미역줄기, 들기름, 홍고추, 당근, 양파, 그 다음에 대파, 그다음에 이제 생강청이 들어가고 육수가 들어가는데 육수는 표고 우린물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늘, 통깨 요 정도 있으면 돼요. 그러면 한번 준비해 볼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미역줄기를, 이게 이제 소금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좀 털어내시고 이렇게 씻으세요. 그냥 씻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털어내시면 씻기가 더 좀 수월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털어내셔가지고 요거를 몇 번 씻으시면 이제 이 소금기가 이제 거의 다 나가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찬물에다가 이렇게 몇 번 씻으셔가지고 한번 요거를 드셔보세요. 그래도 짠기가 많이 안 빠지면 한 10분 정도 담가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꼭 짜가지고 아직 짠기가 남아 있어서 한 10분 정도 담갔다가 할게요. 줄기를 짠물을 좀 빼는 동안 야채를 준비해 볼게요. 우선 당근은 이렇게 해서 그냥 채 썰어 주시면 돼요. 양파도 이렇게 그냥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한 반 개 정도만 해볼게요. 4분의 1개. 반 개에서 반이니까 4분의 1. 그 다음에 이제 홍고추도 그냥 썰어 주세요. 홍고추도 하나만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대파도 흰 부분 다지듯이 이제 이렇게 준비가 다 됐으면 이제 미역 줄기를 다시 이제 씻어서 건져서 준비해 볼게요.
미역줄기를 한 10분 정도 담갔더니 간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다가 이렇게 써세요. 이렇게 썰어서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준비를 다 하셨으면 야채 썰어 놓은 거, 파와 이제 홍고추는 나중에 좀 이제 어느 정도 볶아진 다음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표고 우린 육수, 요거는 이제 양 봐가시면서 가감하시면서 하세요. 그 다음에 마늘도 한 반 스푼, 이제 생강청. 생강청은 제가 담그는 거 링크 걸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들기름을 조금 넉넉히 부으세요. 그래야 맛있어요, 미역줄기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묻혀주세요. 이렇게 이제 묻혀주신 다음에 이제 볶을 거예요. 그래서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한번 볶아 볼게요. 이렇게 불은 너무 센 불에서 말고 중강 불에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뚜껑을 열은 상태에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이렇게 저어주면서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하게 익으면 거의 다 익은 거예요. 양파가 아직 안 익었기 때문에 조금 더 볶아줄게요. 이렇게 거의 다 볶아졌으면 남아있는 이제 파와 홍고추를 이때 넣어주시고, 통깨, 깨도 이때 넣어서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제 다 됐거든요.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